어제 잠을 한 4시 반 넘어서 잔 것 같아요. 갑자기 너무 무서울 때 있잖아요. 귀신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니까 계속 무섭고 막 침대 밑에서 누가 날 지켜보고 있을 것만 같고, 그리고 창문 닫아놨는데 거기서 막 귀신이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것 같고 옆에서. 그래가지고 잠을 못 자고 그냥 계속 불 켜놓고 막 눈 따가운데 그러고 있다가 해가 이제 조금씩 올라오면서 5시 반쯤? 밖에 좀 푸릇푸릇해지는 게 눈에 보여서 그때쯤부터 한 9시 반까지 잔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일찍 나가려 했는데. 이건 어제 산 그 컵라면 오늘 아침 먹으려고 두 개 사가지고 오늘은 점심 먹을 데도 없어. 가는 길에 카페도 하나 없고 어디 쉴 데도 없어 보이는데 지도에는. 다방이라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. 커피 마시게. 어제 너무 햇빛이 세가지고 햇빛도 햇빛인데 땀이 계속 나니까 진짜 막 땀이 어느 정도냐면 막 여기를 막 흘러갖고 눈에 들어갈 정도로 고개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선크림이 다 지워져가지고 막 얼굴이 새빨개진 거야. 마스크도 계속 썼다 벗었다 썼다 벗었다 하니까 뜨거워 씨. 근데 마스크 진짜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걸어다니는데 진짜 제발 누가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사람이 없어. 아무튼 어제 막 땀 뻘뻘 흘린 상태로 얼굴 막 더러운데 여기 막 다 선크림 지워지고 그래서 갖고 어쩔 수 없다. 그냥 길 지나가다 가방에서 꺼내갖고 그 지저분한 얼굴에 그냥 선크림 덧칠했어. 아, 너무 맛있다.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먹을까 말까 했는데. 화장은 그냥 사치야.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이거 먹고 정리하고 벌써 10시 46분이야. 나가야 돼. 와, 배고파.
이게 노물 방파제부터 양식장까지 1.3km를 폐쇄해서 11월 22일까지 폐쇄해서 갈 수 없대요. 그래서 저는 거기를 자전거 도로 쪽으로 나와서 대체해서 갈 예정이에요. 저기 앞에 자전거 타고 가시는 분들 처음 발견했어. 반가워라. 아니 무슨 남자가 저기 서 있는 줄 알고 지금 내려오다가 깜짝 놀랐는데 군인상이네. 해파랑 쉼터. 여태 쉬고 왔는데. 씨. 저기에서 커피를 2,500원 주고 사서 요 앞에 앉아서 <laughs> 쪼록거리고 있으니까 사장님이 더 줄까요? <laughs> 이래서 아니요, 괜찮아요, 감사합니다 하고 왔는데 이게 다 뭐야! 길이 왜 이 모양이고. 저긴 또 뭐지? 무서워. 이 코스에서 직진하면 암반을 올라야 해서 백사장으로 우회하래. 이렇게. 백사장이면 여기를 말하는 건가? 아이고. 뭐야, 내려가는 길도 없어? 그냥 다 낭떠러지야? 아, 이게 진짜 키 작고 다리 짧은 사람은 오기도 힘들겠다, 여기. 태풍 때문에 해수욕장들이 다 엄청 뭐라 그래야 되지? 엄청 막 이렇게 돼가지고 되게 많이 공사 중이에요. 그래서 저기도 지금 포크레인이 있는데 디링 길이 없어. 그렇지만 나는 탐험가지. 야생의 탐험가는 이런 걸 두려워하지 않지. 근데 다리가 좀 짧을 것 같아. 그렇다면 여기를 올라가는 수밖에 없겠군. 아!
가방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무릎이 진짜 아작날 것 같아, 이게. 안 그래도 안 좋은데 무릎이. 힘들지만 진짜 너무 행복해, 여기 있으면. 기분이 너무 좋아. 갑자기 든 생각인데 내가 벌레만 안 먹었지 베어그릴스가 된 기분이야. 이거 해파리 아니야? 아, 신기해. 나 실제 해파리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. 헉, 뭐야 이게? 딱딱해. 야, 나 해파리 봤다. 히, 히. 똑똑똑. 으, 징그러. 히. 이건 진짜 커. 완전 대왕 해파리야. 근데 이 해파리 맞겠지? 다리가 없나 해파리 원래? 계속 딴짓해서 저기서 여기 오는데 엄청 오래 걸렸고 이건 태풍에 무너졌나 봐. 길이 없어졌어. 배고프다. 맨날 배만 고프다고 하는 것 같아. 여기 와서 먹을 게 없어서. 아, 진짜 물이 너무 깨끗하다. 여기는 약간 울릉도 느낌이 나. 여기는 또 완전 다른 세상 같아. 빨개 막 바닥에. 색이 보이나? 빨간 거? 어디는 제주도 같고 어디는 울릉도 같고 어디는 통영 같고 아주 멋진 블루로드야. 단지 길에 너무 뭐가 없어서 그렇지. 저분들은 뭘 채취하시나 보다. 아, 잘 가. 야옹아, 안녕.
띠로리 띠로리로리로. 저게 뭐야. 9호 태풍 마이삭 피해로 인하여 축산항 대게 활어타운 경정해수욕장 구간의 통행을 전면 금지합니다. 뭔 개소리야! 그러면 미리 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나는 벌써 여기까지 왔는데? 나 어떡하라고? 엄마야. 사이트라도 공지를 해줘야지. 다시 큰 길로 걸어가야지. 저분들이 나한테 BTS 촬영지, 그 뮤직비디오 촬영지가 어딘지 물어보셨는데 나도 관광객인데? 잘 모르는데. 길이 막혀서 돌고 돌아서 자전거 도로로 가고 있는데 내가 보고 싶은 다리가 있어서 또 거기를 돌아가지고 갈 예정이야. 여기는 되게 거기 같다. 그 순천만. <laughs> 코너 속의 코너, 영덕 속 우리나라 관광지 찾기. 이곳은 순천만 맞지?
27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현재.
자전거 길을 따라 쭉 가야 하는데 여기는 그냥 차도나 다름없네. 도로가 좁아서. 중요한 건 뭐냐면, 아니 궁금한 게 있어. 여기를 걷는 게 위험할까? 아니면 그 아까 그 막힌 <laughs> 해안도로를 걷는 게 위험할까? 차에 치이면 어떡해 여기서. 코너 속의 코너. 또 이곳은 어디 갔냐면 강원도 영월. 우리 할머니네 집 가는 길이랑 완전 똑같이 생겼어. 닮은 꼴이 아주 많군. 여기저기 여행하지 말고 영덕으로 와서 블루로드를 걸으면 이 동네 저 동네 다 볼 수 있어. 뭐 차가 생각보다 많네.